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실적 부진의 터널을 지나 내년 주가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미국 측정장비 기업 키사이트 테크놀로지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키사이트의 주가는 7% 상승에 그쳤습니다. S&P 500 지수가 27% 상승한 것과 비교하면 크게 부진한 수준입니다. 8월에는 연초 대비 25%까지 하락하기도 했는데요. AI 관련 수요가 버팀목이 됐지만 대부분의 사업 부문에서 고객사들의 신규 수요가 감소했기 때문입니다. 장기간 지속된 고금리 기조가 주요 원인이었습니다. 높아진 자본 비용으로 기업들의 설비 투자가 위축됐고 각국 정부의 재정 지출도 감소했습니다. 특히 통신 인프라 투자가 성숙기에 접어든 가운데 무선통신 장비 수요가 크게 둔화됐습니다. 하지만 최근 월가에서는 키사이트가 실적 저점을 통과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8월부터 10월까지의 4분기 실적을 보면 매출은 12억 8,700만 달러로 전년 대비 2% 감소했지만 시장 예상을 웃돌았습니다. 특히 통신솔루션 부문의 신규 수주가 2분기 연속 성장하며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고 AI 관련 수요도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주목할 만한 점은 영업이익률이 26% 수준을 유지했다는 것입니다. 경영 환경이 악화된 상황에서도 수익성을 지켜냈다는 평가입니다. 반도체와 일반 전자부문의 수주 잔액도 꾸준히 늘어나며 향후 실적 회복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본격적인 실적 회복이 기대됩니다. 금리 인하 기조로 기업들의 투자 심리가 살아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AI 기술 보급 확대로 고성능 네트워크 시험 장비 수요가 늘어날 전망입니다. 여기에 영국 스피어런트 커뮤니케이션스 인수로 디지털 트윈 기술까지 확보하면서 데이터 센터와 통신망 시험 분야에서 새로운 도약이 기대됩니다. 월가의 7명의 애널리스트 중 6명이 매수 의견을 내놓았으며 JP모간은 주가 목표를 200달러로 제시했습니다. 스피어런트 인수가 가져올 시너지 효과도 주목할 만합니다. 스피어런트의 디지털 트윈 기술은 실제 통신망 환경을 소프트웨어로 구현해 다양한 테스트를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AI 데이터 센터처럼 복잡한 네트워크 환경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을 사전에 발견하고 최적화할 수 있어 고객사들의 비용 절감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